게이밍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삼성전자 노트북 칠 알티엑스 삼공오공 Ti GPU 탑재 모델은 여러분의 게임 경험을 한층 더 향상시켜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십일 세대 코어 아이 파이브 일일사공공 에이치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램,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를 갖춘 이 노트북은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그래픽 작업이나 고사양 게임도 문제없이 소화합니다. 사용자들은 기대 이상 뛰어난 성능과 배송이 무지 빠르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벼운 무게와 세련된 디자인은 이동성을 높여주며 윈도우 십일이 탑재되어 최신 소프트웨어 환경에서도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. 이 가격에 이 성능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